현대건설과 포잠박이 공동기획한 신반포 2차의 미래 조감도입니다. 항아리 곡선을 활용한 멋진 외관으로 단지와 차별화하였습니다. 전세대 외부 테라스와 스카이브릿지, 전세대 한강 조망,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최상의 아파트가 옵니다. 호텔식 로비와 한강과 어우러진 그랜드 프라자, 시그니처 폭포, 자연과 예술을 만나는 클래식 가든, 아이들의 즐거운 워터폴 가든, 분수형 산책로, 가장 높은 스카이브릿지, 스카이 게스트룸, 루프탑 한강 조망 수영장, 그리고 단지 안 와인 창문, 한강 야경을 즐기는 사이드바, 골프 연습장, 정원뷰 피트니스, 호텔식 수영장, 아쿠아헬스 등 최고 너리의 사우나, 한강변 최고 아파트를 벌써 예약.